알고 계셨나요? 만약 제일 차 세계대전이 없었다면 아돌프 히틀러도 역사 속에 등장하지 않았을지 몰라요. 히틀러는 원래 예술가가 되고 싶었어요. 비엔나 예술학교에 지원했지만 두 번이나 떨어졌고 결국 전쟁터로 나서게 되었죠. 전쟁 동안 히틀러는 전령병으로 활동하며 폭발 속에서도 살아남았어요. 그는 군대에서 형성된 규율과 전우애에 강한 영향을 받았죠. 하지만 독일이 패배하고 베르사유 조약으로 인해 독일 경제는 무너졌어요. 히틀러는 이 상황을 기회로 삼았죠. 그는 정치에 뛰어들어 독일 국민들의 분노를 자극했어요. 독일을 다시 위대하게. 그의 구호는 많은 이들의 마음을 흔들었죠. 결국 제일 차 세계대전의 상처가 제이 차 세계대전의 불씨가 되었어요. 만약 그 전쟁이 없었다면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역사는 우연일까요? 아니면 필연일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